뭐야?
왜?
어, 형 왔어?
이리 오너라 쳤는데 오너가 있네? 뭐야 이거?
적팀이었어.
아 그래?
뭐야, 아, 형 답지했어.
현준이가 도망갔어. 나 이제 프로게이머 파티 껴주는 거야 이거?
아니 근데
같이 잡히네?
아니 근데 채팅 쳤는데 왜 안 보냐? 데프트.
아니 나 방송하고 있었어. 사과게임 해봤냐 현준아?
아, 뭐 나야
몇 점 나왔어?
근데 나야?
나야 나야.
어? <laughs> 둘 다.
누가 아, 한 70점 나오지? 6, 70.
70점?
밖에 나 60 나오지? 6, 70 나오지.
뭐야?
빡겜 하면 70 나오지.
에이, 등급이 아니네 여기. 나는 127점 나왔지 방금.
밖에 한번 뜰래, 지금 형? 127점 나왔다고?
다녀올게. 맞짱 뜨고 올게. 다음 게임.
일단 1대1 좀 뜨고 올게.
오케이. 화공 키고 해줘.
아, 하나, 둘, 셋 하고 하는 거다.
중계해줄게. 중계해줄게. 화공 좀 켜줘.
아, 뭐야, 너 적팀이야?
적팀이지.
아, 뭐야.
왜 그래?
아,
아니 디코 불러놓고 나만 왕따 하네? 화공 좀 켜줘.
오너 개인화면이 재밌어.
관전방.
오너 개인화면이.
관전방하게. T1 관전방으로
내가 금전망 한다고? 아, 에반데?
시청자 좀 모아보자 나도.
아, 시청자 몇 명인데.
방 제목 바꾼다. 오너 관전방으로 방 제목 바꾼다.
아. <laughs> 아, 에반데? 아, 에바잖아.
아, 이렇게 잡혔네. 안 잡혔으면은 그냥 바꿀라 했는데.
근데 혁경 방송 보니까 다 잘 보이는데?
방풀하지 말라고 뭐 하는데.
아, 에바요. 어, 진짜 에바요. 아, 진짜 에바요.
방풀은 뭐야?
아, 뭐야?
아, 이거 옆에 봐도 보이고, 화면 봐도 잘 보이고.
아, 진짜 개에바.
집중해, 집중해. 너 화면에만 집중해. 뭐야, 근데 왜 T1 리신 안 켜?
어? 그 태연이 생기니까 잘 안 되던데? <laughs>
아, 시청약철 해야겠다.
아, 왜 그래? 아, 나 형 거 사고 싶은데 그 코드 좀 주면 안 돼?
<laughs>
아, 그때 못 사가지고 이제 못 사던데?
3년, 2년 지났는데 코드 달라면 주나, 이거?
날뛴 사람 바로 누구? 나야 나, 나야 나.
그거 먹고 있네?
어떻게 알았어?
옆에 보면 보이지?
아, 그만 좀 봐, 진짜. 에바요. 형팀 유충 쓰고 있어, 혹시?
아, 크린지 들지 말 걸 그랬나?
아니, 어떻게 알았냐?
아, 진짜 개에바야.
아, 왜 봐? 아,
아, 리그 또 살아?
야, 죽겠냐, 근데?
와, 도왕. 형 신고했어.
어?
형 신고했어.
왜?
형이 카갈로 사기쳐서 이겼잖아.
그러니까.
그렇긴 해.
어, 카갈 사기쳐서 이겼으니까 신고했어.
사기 좀 쳤어.